그 말 한마디에 마귀는 그냥 쫓겨나가 버린 것입니다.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데리고 거룩한 예루살렘 성의 높은 성전의 꼭대기 위에 데리고 갔어요. 그 밑에 예배 드리러 수많은 사람이 모여온 것을 보고 뛰어내려라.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어서 너희 발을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고 사뿐 내리게 할 테니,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고 감탄을 하고 찬양을 하고 너를 따라올 것이 아니겠는가. 그렇게 하라. 그럴 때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성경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하셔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. 그러자 그 말에 마귀는 혼비백산을 하고 그 장면에서는 떠나갔습니다. 그러나 마지막으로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이면서 하는 말이, 이 모든 것은 내게 주신 것인데 누구든지 내게 절하는 사람에게 이것을 넘겨준다. 마귀에게 절하고 마귀를 따르면 마귀가 온 천하 영광을 주겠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나요? 그 마귀의 말에 히틀러도 절하고 무솔리니도 절하고 스탈린도 절하고 일본의 도조도 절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들은 악마적인 수단을 사용해서 천하의 권력을 손에 다 넣으려고 하다가 남도 망하게 하고 자기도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이 마귀에 대해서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으로 대적했습니다. 사탄아 물러가라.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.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자 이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의 검에 사탄이 찔려서 그는 도망하고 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사들이 와서 수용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매라고 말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쫓아낸다는 것은 모셔낸다는 것과 틀린 것입니다. 모셔내는 것은 나가십시다, 나가시지요. 쫓아내는 것은 그렇게 모셔내는 거 아닙니다. 쫓아내는 것은 나가! 왜 왔어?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갈지어다. 그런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않고 모셔내려고 합니다. 나가시죠. 나가요. 하나님 안 나가요. <laughs> 좀 쫓아주세요. 여러분, 성경에 어디 하나님께 귀신 쫓도록 기도하라고 했습니까? 다른 것은 기도하라고 말했지만 귀신을 쫓는 것은 우리 보고 쫓으라 그랬지 하나님이 쫓아주겠다고 말 안 한 것입니다. 여러분, 귀신 쫓아내려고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해도 그건 효과 없습니다. 왜? 성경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것이라고 말했지 내가 쫓아주겠다고 말 안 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자꾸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아, 이천 년 전에 내가 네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. 그러므로 네가 쫓아낼 건 네가 쫓아내지.